민수기 제 26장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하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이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라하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합챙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땅에서 나온 모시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한옥에 계산한 한옥 종족과 발루에 계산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 계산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 계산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만 3,730명이었더라. 발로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엘리아비의 아들은 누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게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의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지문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누므엘에게서 난 누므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월에게서 난 사월 종족이라 이는 시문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가짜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본에게서 난 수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는 학기 종족과 순위에게서 는 순위 종족과 오순위에게서 는 오순위 종족과 에리에게서 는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아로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4만 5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루와 오난이라. 이 에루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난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7만 6천 5백 명이었더라 이삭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종족과 부하에게서 난 분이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종족과 시무론에게서 난 시무론종족이라. 이는 이사갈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 3 3 0 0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레에게서 난 세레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렌종족과 야르에게서 난 야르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만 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문하세와 에브라하며, 문하세의 자손 중 마길이 개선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라를낳았고 길라아색에 선한 자손은 길라아 종족이라, 길라아 쪼손은 일하니, 예셀에게 선한 예셀 종족과, 헬렉에게 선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해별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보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굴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무나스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2700명이었더라 에브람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들에게서는 수델라 종족과 베길에게서는 벨게 종족과 다한에게서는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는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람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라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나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는 벨라 종족과 아스베리에게서 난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수부밤에게서 난 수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르에게서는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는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나민 자손이라. 개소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암에게서 수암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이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암 모든 종족이 개수된 자가 6만 4천 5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난이스위 종족과 부리아에게서 난 부리아 종족이며 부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난말에엘 종족이며 아셀이 딸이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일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위에게서 난 군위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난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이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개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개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누어 그들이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기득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하에게서 난 고하 종족과 무라리에게서 난 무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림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하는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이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무람에게 아론과 모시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고 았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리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부를 여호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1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만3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않아야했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라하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름으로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누니 아들 여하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